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거의 두 달 만에 영상을 촬영하는데 두 달 동안 왜 영상을 올리지 않았냐? 그동안 뭐 했냐? 이 내용도 오늘 주제랑 관련이 있어요. 일단 쿠팡 택배 육 개월 차 리얼 후기, 육 개월간 실제 수익 인증까지 한번 하면서 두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육 개월간의 총 수익 삼천삼백팔십만 원, 월별로 끊어보면 이런 식으로 입금이 됐어요. 그 옆에 있는 이십이일, 이십이일, 이십삼일은 실제로 한 달 동안 며칠을 일했는지 표시를 한 거예요. 제가 일하는 곳이 육 일이라고 이틀 휴무를 주기 때문에 한 달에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정말 특별한 경우에는 이십사일 일하는 날도 나오긴 해요. 삼천삼백팔십만 원 중에서 육 개월 동안 쓴 유류비, 기름값이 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부가세를 낸 게 이백오십만 원, 건보료 약 백만 원 정도를 냈고, 그래서 총 남은 금액이 이천오백구십만 원. 실수령액 기준으로 월 사백삼십일만 원을 받았어요. 물론 여기에다 종합소득세를 내야 하긴 하는데 저는 일단 종합소득세 백 퍼센트 감면 대상자이기 때문에 종합소득세는 빼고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육 개월 동안 늘어난 자산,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자산 말고 퇴직금에다가 쿠팡 배송으로만 늘어난 자산, 물론 여기에 투자 수익률이 좀 포함이 돼 있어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사천칠백사십일만 원, 그리고 지금은 육천구백이십만 원, 거의 이천이백만 원이 늘어났고 연간 배당금도 백이십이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물론 이게 택배 수익으로만 난 게 아니라 투자 수익률이 포함된 거예요. 여기에 제가 티엘티랑 에스씨에이치디는 수익 실현도 한 번씩 했어요. 그리고 추가로 제가 얘기했던 거, 혹시 다쳐서 일을 못하게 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비상금을 만들어 둬야 된다. 그 비상금 사백만 원도 가지고 있어요. 실수령액이 사백삼십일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문제, 이게 출퇴근이랑 업무상 필요한 유류비가 빠진 상태의 금액이에요. 제가 작년까지는 군인이었으니까 군인이랑 비교하면 군인은 월급을 받고 거기서 유류비가 나가죠. 그리고 업무상 자기 차를 쓰고 자기 기름을 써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이 사백삼십일만 원 기름값이랑 세금이 모두 빠진 상태에서 순수하게 남은 금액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올해 간이과세자로 변경이 가능한데 그러면 부가세가 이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 정도만 내면 돼요. 한 가지 더, 사업자는 매출에서 비용 처리를 하고 남은 돈으로 소득세랑 건보료를 내게 돼 있어요. 예를 들자면 핸드폰 통신비, 사업상 필요해서 비용 처리를 하죠. 그런데 핸드폰은 일상생활에서도 필요해요. 그 외에 기름값도 기름값을 다 뺀 상태에서 남은 돈으로만 소득세를 계산하고 건보료를 측정을 해요. 여기에 더해서 저 같은 경우는 유튜버도 사업이 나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 필요한 것도 비용 처리를 다 해요. 그런데 제가 등록한 유튜브는 일 인 사업자, 집에서 하는 유튜브로 등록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쓰는 거랑 사업하면서 쓰는 게 겹치는 부분이 꽤 많아요. 유튜브를 하면서 키보드가 필요하지만 제가 남는 시간에 게임을 할 때도 그 키보드를 써요. 이런 걸 비용 처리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버는 돈 대비 생각보다 세금을 많이 내지는 않는다. 그리고 유류비가 빠진 실수령액 사백삼십일만 원의 뜻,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평균 소득이 삼십 대 기준으로는 오천육십일만 원, 사십 대 기준으로는 오천팔백이십칠만 원인데 평균 소득이라는 건 함정이 있어요. 고소득자가 평균을 엄청나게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평균 소득보다 더 중요한 거, 중위소득 백 명 중에 오십 등 하는 사람이 얼마를 받냐? 삼십 대는 사천오백만 원, 사십 대는 사천칠백만 원이에요. 사백삼십일만 원의 실수령액은 연봉 오천백칠십이만 원. 그런데 여기에 출퇴근 및 업무상 유류비는 다 빠진 상태죠. 추가로 저는 쿠팡을 하면서 그렇게 많이 벌지 못하는 그룹에 속해요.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제가 첫 달이랑 두 번째 달에는 오백만 원 정도밖에 못 벌고 그 다음 달부터 육백만 원 정도를 벌었는데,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삼 개월 동안 일에 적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벌진 못해요. 이런 걸 다 계산한다면 이천오백구십만 원이 아니라 실제로는 실수령액이 육 개월간 약 삼천만 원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금전적인 부분은 이렇고, 육체적인 부분, 쿠팡 배송 육 개월간 몸이 어떻게 변화했냐? 첫 번째, 몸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육십칠 킬로그램으로 빠졌다. 제가 육십칠 킬로그램가 이십 대 초반에, 그것도 부산학교에서 막 나와서 하사로 임관했을 때 몸무게가 육십칠 킬로그램, 이십 대 초반에 몸무게로 복귀를 했다. 두 번째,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먹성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먹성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지인들이랑 쿠쿠 갔는데 주말에 한 시간 반이라는 제한 시간을 꽉 채워서 일곱 접시를 먹고 나왔고, 치킨 혼자서 한 마리, 거기에 사이드 메뉴까지 다 먹고, 왕돈가스에 쫄면, 그냥 후식용 쫄면이 아니라 진짜 식사용 쫄면까지 다 먹는 이십 대 초반에 먹성이 회복이 됐어요. 우리 조선시대 조상님들의 먹성, 저 사진이 이해가 돼요. 몸을 많이 쓰면 밥을 저 정도 먹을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밤새 게임할 체력이 돌아왔다. 이십 대 때는 밤새 게임도 많이 했는데 삼십 대가 되고서는 게임을 밤새 하진 못했죠. 그런데 이제는 밤새 게임할 체력이 돌아왔다. 네 번째, 불면증은 몸이 피곤하면 다 치료가 된다. 제가 밤새 게임한 게 쉬는 날 밤새 게임한 게 아니라 쉬기 하루 전 일을 마치고 와서 그리고 밤을 새는데도 체력이 돼요. 안 자려고 하면 밤을 샐 수 있고 자려고 하면 또 바로 잘 수가 있다. 이런 몸의 변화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내용들인데 여기서 좌측 내용은 제가 크게 공감을 하진 못했지만 우측 내용은 정말 공감이 크게 갔어요. 일을 마치고 집에 갈 때 머릿속이 정말 깔끔하게 비워졌다. 일을 마치는 순간 그 어떠한 스트레스도 없고 쉬는 날 그 어떠한 스트레스도 없어요. 내일 어떻게 일을 해야 되지? 이런 것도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냥 아침에 출근해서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 보고 그거 그냥 싣고 나가서 배송하면 끝이에요. 업무에 대한 계획, 고민, 걱정이 없다. 솔직히 업무에 대한 계획, 고민, 걱정은 어떤 책에서 나온 얘기인데 회사나 조직을 위한 것이지 나를 위한 게 아니다. 사람들은 정작 중요한 자신의 인생에 대한 계획이나 고민은 하지 않고 걱정만 하고 자신이 아닌 조직과 사회를 위해서 계획과 고민을 하고 있다. 하지만 쿠팡을 하면 업무에 대한 계획과 고민은 크게 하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계획이랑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몸 관리와 건강을 위해서 별도의 운동을 할 필요가 없다. 제가 허리디스크랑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있어서 매일 운동을 해줘야 됐어요. 허리가 안 좋다고 허리를 안 쓰면 오히려 허리에 더 안 좋아져요.
가수 김종국 씨가 허리가 정말 상태가 안 좋은데 운동을 정말 많이 하고 몸이 건강하잖아요. 제가 쿠팡 일을 하고서 오히려 허리 컨디션이 정말 좋아졌어요. 단 여기서 중요한 거, 허리를 잘 써야 된다. 허리를 잘못 쓰면 정말 허리 건강에 치명적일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잘 쓰기 위해서 정말 허리에 대한 책도 많이 보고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병원 진료도 보면서 의사들이랑 상담도 많이 했어요. 인간은 이백육십에서 삼백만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몸을 쓰면서 진화를 해왔어요. 오히려 책상 앞에 앉아서 장시간 일하는 게 건강에 좋지 않고, 서울대 교수님의 책에 의하면 여덟 시간 정도 앉아서 일을 하면 한 시간 정도 허리를 위해서 운동을 해줘야지 허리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쿠팡 택배라면 그런 거 없이 그냥 일만 해도 모든 게 해결이 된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어요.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제가 가장 느낀 단점, 도파민이 부족하다. 일을 하는데 희로애락이 없다. 이 말은 어디선가 도파민을 채워야 하는데 일하는 시간에는 절대 채울 수가 없어요. 일하면서 유튜브를 볼 수도 없고 일하면서 게임을 할 수도 없어요. 운전도 해야 되고 배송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일만 해야 되는데 그 일이란 게 희로애락이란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도파민을 채우기 위해서는 쉬는 날이 이 일이 있는데 이날 다 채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두 달 동안 뭐 했냐? 거의 게임하고 사람들 만나서 놀고 중증외상센터랑 오징어 게임 투를 보고 놀기만 했어요. 두 달 동안 인왕투 플레이 타임 백이십 시간, 델타포스 칠십구 시간. 제가 유튜브라면 돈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삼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가까이도 들어오는데 쉬는 날 충분히 놀아야지 정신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놀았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체력이 좋다, 몸이 좋아진다, 이 얘기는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일하는 날은 일곱 시간 이상 잠을 자야 한다. 솔직히 쿠팡을 하면서 몸에 데미지가 없다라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대신 잠으로 다 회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해외 축구 보는 걸 좋아하는데 유럽 축구 새벽 경기를 다 포기했어요. 제가 직보 기간에는 정말 모든 경기를 다 챙겨봤는데 택배를 하면서 모든 경기를 포기했다. 만약에 육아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쿠팡을 할 경우에는 분업을 해야 돼요. 쿠팡을 하면서 육아를 하고 잠을 잘 못 잔다? 과로사하기 딱 좋아요. 추가적으로 이건 쿠팡의 장점이 아니라 제가 계약하고 일하는 회사의 장점. 제가 일월 달에 좀 다친 적이 있는데 심하게 다친 건 아니고 빙판길에 미끄러져서 근육에 좀 심한 타박상을 입어서 한동안 좀 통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회사에 얘기하고 원래 일하는 날 사 일을 쉬고 제가 쉬는 날 이틀을 붙여서 육 일을 쉬었어요. 이게 일반적이면 제가 쉬는 날 용차라는 걸 써야 돼요. 사람을 고용해서 써야 되고, 그럼 그 사람한테 제가 하루에 십오만 원 정도 돈을 줘야 돼요. 하지만 제가 계약한 회사는 어떻게든 백업을 운영해서 제 돈이 나가지는 않는다. 단 쉬는 만큼 적게 번다. 사 일이라면 백만 원 돈인데 백만 원 이상이 적게 벌린다라는 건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저 금액이 제가 하루에 평균 열두 시간 근무하고 버는 돈인데 일하는 시간 대비 버는 돈이 적다. 열두 시간이라면 저것보다 더 많이 벌어야 돼요. 그런데 올해 단가도 또 내려왔어요. 이월 달 기준으로 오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올 건데 작년보다 좀 적게 벌리죠. 여기에 물량이 늘어나면서 비슷한 금액을 벌긴 할 텐데 그만큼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제 구역이 일하는 시간 대비 효율이 정말 나쁜 구역이에요. 그래서 제가 십이월 말에 단가가 내려갔다고 통보를 받고 그 다음날 바로 그만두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회사 측에서는 계속 하자고 해서, 그래서 저는 구역을 바꿔서 얼마 이상 맞춰달라고 했고 회사에서 일단 오케이를 했지만, 사실 단가가 떨어지고 그 정도 금액을 벌리는 구역에 계신 분들은 계속 일하고 그만두시는 분들은 돈이 적게 벌리니까 그만두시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구역 조정을 한번 했는데 제 구역이 조정이 안 돼서 또다시 그만두겠습니다. 바로 얘기를 했고, 차라리 일반 택배 가서 사백만 원 정도 벌고 유튜브랑 부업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돈을 벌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반 택배 가서 사백만 원 정도 벌리는 구역들은 꽤 있어요. 그랬더니 회사에서 그러면 쿠팡에서 여기서 nine to six가 되고 점심시간 또 확보되는 구역을 주겠다. 구십구 퍼센트 아파트 구역이다. 이런 제안을 해왔고, 솔직히 nine to six가 된다고 해도 일반 택배에 비해서 일하는 시간은 좀 많긴 한데 이틀 연속 쉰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런데 회사는 왜 나가려는 사람을 굳이 잡을까? 이건 그냥 제 뇌피셜인데, 쿠팡이라는 회사가 있고 이 쿠팡이랑 저랑 직접 계약한 게 아니라 중간에 대리점을 운영하는 회사들이 따로 있어요. 쿠팡이랑 이 대리점이랑 계약하고 이 대리점이 택배 기사들이랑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쿠팡이 대리점이랑 매년 재계약을 하는데 이때 평가 요소들이 존재를 해요. 뭐 오배송이나 파손, 배송 매너, 고객 요청사항, 사진 등 이런 요소들이 제가 상당히 점수가 높게 나오고 있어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구 점. 거기에 반품 회수율도 평가가 들어간다는데 제 반품 회수율이 구십구 점 육 퍼센트, 거의 상위권에서 놀아요. 물론 제가 처음 일했을 때는 구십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런 수치들을 실명을 거론하면서 매달 공개를 하니까 신경을 쓰게 돼요. 군생활 할 때 무슨 평가를 받을 때 제 이름이나 부대가 거론되면서 평가가 낮게 나온 걸 못 참으시는 분들은 아마 쿠팡 하시면은 이거 분명히 신경 쓰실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맨땅에 헤딩식으로 들어와서 육 개월간의 수익 인증 끝났고, 쿠팡에서 nine to six가 되는 구역으로 바뀌면 그때 후기랑 수익 인증을 추가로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리고 앞으로는 시간을 확보해서 해보고 싶었던 몇 가지 일들을 또 추진할 예정이고, 하다가 안 되면 다시 쿠팡에서 소득을 높이는 방법도 있고, 잘 되면 업종 자체를 그쪽으로 갈아타는 방법도 있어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